호정회 도시농부 부산 강서에 왔습니다. 네. 먼저 우리 호정회 방강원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박수!
오늘 우리 강서에 그 농부 체험을 왔는데 이제 저 앞에 있는 매실도 따고 또 저 뒤에 있는 감자도 이제 캐고 할 겁니다. 날씨가 무척 우리를 반기는 뜻이 좋습니다. 예, 열심히 우리 도시농부 호정에 오늘 하루 노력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우리 호정회 부회장 양동채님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도시 농부의 오늘 도시에서 답답한 하루를 벗어나 도시 그 농부로 체험하기 위해서 오늘 강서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체험하고 마음껏 힐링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우리 또 호정회 여성 부회장 그 조말순님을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호정의 조말순입니다. 오늘 그 도시 농부 진짜 체험을 확실하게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우리 이정희 회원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도시를 벗어나서 도시 농부로서 힐링도 하고 좋은 추억을 남겨갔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또 우리 양순선님. 예.
네, 반갑습니다. 저는 회원은 아니지만 함께 하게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체험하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오늘 우리 농장주 마지막으로 노병영님의 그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작년에 이어 오늘은 두 번째 체험 현장인데 오늘 우리 회원들하고 멋진 주말 농장 체험을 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체험에는 먼저 고구마 심기, 또 감자 캐기, 상추 뜯기, 매실 따기 여러 가지 체험을 하고 멋진 추억이 남도록 최선의 협조를 해드리겠습니다.
고구마는 그 심어서 수확을 언제 합니까?
설이 오기 전 10월 달까지 있습니다.
가을에.
그리고 첫째는 고구마 심는 거는 그 순을 따먹기 위해서 최종 목표로 심고, 뭐 뿌리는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그러니까 고구마 줄기가 몸에 좋고 하니까 항상 매년 고구마를 심어서 우리가 그 여름에 줄기를 뜯어서 먹는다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그런 체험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없습니까?
줄기를 따줌으로써 이 밑에 알이 많이 든대요.
또 질문 없습니까?
줄기를 따줘야 밑에 알이 굵게 잘 든대.
줄기를 따줘야.
매실 수확은 그 6월 중순에 수확하는 게 맞죠?
아니, 지금부터.
지금 청매실은 지금 수확하고 있습니다. 예, 시중에 가면, 시장에 가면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부터.
근데 여기 매실은 홍매실이거든요. 홍매실은 노랗게 익어야 한 일주 정도 있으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좀 너무 파래서 액기스가 많이 안 나와요.
이르죠.
좀 누렇게 익어가야 액기스도 맛있고 잘 담가집니다.
그래.
뭐 먼저 고구마, 농장주님 고구마 심기부터 합니까?
이게 조를 나눠서 숫자가 많으니까 고구마 심기 하신 분은 몇 사람, 상추 뜯는 사람 몇 사람, 상추도 두 가지 뜯는 것 있고 그냥 모종을 섞은 거 있고 그러거든요.
예. 예.
그래갖고 이제 감자 캐기는 마지막에 하고 매실과 감자는 맨 마지막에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농장님 이야기를 하세요.
예, 지금부터 농부 체험하러 갑시다.
예.
갑시다! <laughs>
<laughs>
이게 물려가지고
예.
아, 거기다?
예, 물리 가지고.
여기 물려가지고 이렇게 밀어 여보면 됩니다.
30cm 간격은
한 3, 40cm 간격으로 하고, 이제 이게 이 간격이 이 정도 밀어야가지고 한 30cm 정도 밀어여 버려요.
3, 40, 예. 예.
아, 땅 밑으로 쏙 들어가야 돼.
그래갖고 이 비닐을 약간 뜯어줘요.
예, 들어가야 돼.
그럼 이따 물 줘야 되니까.
나도 하나 줘봐, 한번 해볼게.
끝에.
아니, 끝을 밀어여라고. 이렇게
아니, 여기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갖고,
쑥.
쭉 밀어, 요렇게 봐봐요.
쫙! 어.
요렇게 하고 쭉 밀어버려요. 이렇게.
이거 40년 전에 해보고 처음 했게 이제 알 수가 있어야죠.
그래, 그래.
두 번째 시집 가가지고 우리
두 번째.
그렇게 밀으면 안 되고.
시아버지가 그러면 시켰는데 엉망으로 했지 뭐 제대로 한 것이 있나.
자네가 해봐.
<laughs>
예?
나와, 나와.
아야,
응.
내가 할게.
나볼게 해보시.
내 하는 것처럼 봐봐.
응.
이렇게 쭉 밀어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아, 노 사장님 봐봐 이렇게
예.
그렇게 쭉.
해갖고
너무 멀다.
그걸 수도.
됐어?
더 밀어요.
더 밀어?
이거 다 거기 들어가야 돼.
이거 젖먹는 이까지 밥도 안 먹이고 그냥 젖먹는 게 하기 힘들어 죽겠네.
비가 올 때만 심었고 장마철에 고구마를 많이 심었는데 요즘에는
여기다 심을까?
그렇지.
여기다 해갖고.
아무데나 심어도 고구마 잘 안 죽어요. 그래서 그냥
쭉 밀어내. 오케이.
자, 그러고 비닐을 찢고, 성공, 성공, 성공.
때 없이 심는 것이 고구마입니다.
아니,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예. 쭉 더 됐어.
됐어? 그러고 비닐을 좀 찢어주고, 성공.
예.
이렇게.
시집가서 우리 시아버지하고 처음으로 뭐 심으러 가르쳐주고는 지금 50년 만에 처음으로 심어보니까는 무엇이 무엇인지 모르겠네.
농장주가 이야기한 대로 딱 하니까 잘 하죠?
저는 어떤가요, 총무님?
<laughs>
자, 또 해볼게. 쑥 잘했지?
오, 됐어. 잘 됐어.
잘했어. 자, 속달된 조교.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응, 어제 또 왔나? 여기서 요만큼?
좀 더.
여기서 요만큼?
오케이.
오!
오, 잘했어요.
응. 이제 교육 받은 티가 나네.
잘하셨습니다.
아침에 밥 공복에 먹으면 영양이 제일 좋은 거고, 고구마가 조식 식사 대용입니다.
맞아, 우유하고 먹으면 제일 맛있고.
전국 우리 국민, 모든 국민이 좋아하는 고구마.
아, 잘하네, 잘하네.
우리는
우리 응원해줄게. 우리 한 개 씹을 때 세 개 씹은 농장주님.
<laughs>
역시 속달준 조개가 틀리구만.
이걸 뭐 조교가 필요 있어요? 그냥 심으면 심는 거지.
아니, 그게 들어가는 속도가 틀리다니까. 우리는 이것이 이렇게 안 된다고 내 말에.
잘 자랄 수 있도록 심어놓은 것 같습니다. 뭐 머지않아서 조금 며칠 지나면 또 싹이 나거든요, 고구마가. 그러면 이제 이 모든 밭이 고구마 순으로 다 이어져요. 그러면 그때 이제 순을 따서 먹는 거예요. 예, 잘 심었네요. 90점!
예, 보람이 있습니다. 또 새삼스럽습니다. 네. 예, 오늘 아주 잘 한 것 같습니다. 우리 농장님이 잘 가르쳐 줘 가지고 정말 잘 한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잘 못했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기네요. 만약에 한 번 더 심으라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 지금은 조금 처음에는 이상했어요. 옆으로 해야 되는지 깊숙이 해야 되는지 그 느낌이 없었는데 한 몇 번 하다 보니까는 비스듬히 너라고 가르쳐줘서 너무 잘했습니다. 잘 크거라, 잘 크거라. 우리 가을에 뵈자, 가을에 보자, 잘 크거라. <laughs>
아, 이게 이제 이렇게 햇빛이 많이 나면 이게 그거 하니까 좀 이렇게 보호하는 차 그거에서.
상추 뜯을 사람 요리 오세요.
네.
저 봉지를 가지고. 자, 상추를 이 봉지에다가
올려주세요.
이거는 이파리를 밑에서 한 5잎, 6잎만 뜯어주세요.
예. 응. 네, 알겠습니다.
예. 예.
근데 부회장님은 이거 해봤어요.
아이고. 지금 저는 도시 이 농부를 지금 약 10년 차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랬어요.
씨만 뿌려놓고 모종만 해놓고 내팽개치면은 이거 지도 안 큽니다. 이것도 사랑도 주고 그러듯이 관심을 갖고 물도 주고, 그래서 이걸 관리를 계속 해줘야 됩니다.
이 나눠불면
씨를 뿌리는 거는 이렇게 섞는 것을 꼭 필요로 합니다.
씨를 뿌려.
직접 해보시니까 어때요?
아, 정말 일거리가 많네요. 확실히 밑에 있는 게 섞어줘야지. 안 그러면은 진짜 가늘어요. 너무 가늘어요.
깻잎.
깻잎이에요.
깻잎이.
깻잎을 여기서 남으면 되겠어요? 안 남으면 되겠어요?
아, 괜찮아요.
아니, 이거는 이 상추 속에 깻잎이 나갖고 되지 않을까. 이거는 과감하게 예, 잡초로 섞어주세요.
따야 되는, 아,
또 하나씩 나눠도
예,
어머,
되는데.
예,
그렇군요.
예. 그 1차 섞은 거는 다 섞어진 것 같고,
네.
예, 다음에 또 한 차례 와서 또 섞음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자, 몇 번 섞어 가지고 이제 한 나무가 튼튼하게, 예.
아, 그렇군요. 이제는,
예, 쌈상추 해도 됩니다. 이거는 한 입, 두 입 쌈상추가 이렇게 많이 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아,
예, 그리고 예, 이거는 겉절이로 해서 먹으면 참 부드럽고 맛있는 겁니다.
다양하게 다 쓸 수.
오늘 여기 섞은 거는 오늘 1차 요 정도면 섞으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깊게 해야 돼. 이렇게 깊게, 이렇게. 깊게, 깊게.
이게 감자다, 이게. <laughs>
와, 와.
고구마만.
이거 비닐
이거는
이야, 이거는, 와.
처음에
우와,
이렇게 깊게, 이렇게.
와, 이렇게 크게 보여.
제 주먹보다 더 커요.
와, 와, 주먹 10배는 되겠습니다.
그렇게 깊이 안 들어가.
우와, 진짜 커요.
<laughs> 예, 예.
와.
상처가 안 나야 돼요. 깊이 파야 돼, 깊이.
감자 죽기만 할게.
예, 깊이만 하세요.
이야, 진짜 대박. 와. 이야.
감자가 이 농장 주인을 닮아갖고 좀 못생겼어.
이렇게 못생겼어요?
어.
이거는 잘생겼다고 보는데요.
근데 감자가 나를 닮았으면 이렇게 예쁠 낀데 주인은 닮아갖고 못생겼어.
예. 주인 한번 와봐라 하세요.
주인 좀 와봐봐.
얼마나.
내가 못생겨서 그래요.
어머, 어머, 어머.
근데 감자는 아침에 하나씩 먹으면은 100세까지 펄펄 산답니다.
네. 와.
99세까지. 9988.
자,
먹는다.
맞춰보세요. 이게 뭔가. 예, 씨감자.
종자.
씨감자
이 감자를 심어서 이걸 한 개를 심으면은
아.
여러 개가 이렇게.
10개가 예, 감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걸 종자씨.
우와.
예, 씨감자.
예, 묵은 감자.
그냥 여기다 넣어놔.
이거는 먹지는 못합니다.
예, 뭔가
여기다 넣어놔.
이거는 못 먹습니다. 자, 이거는 버린 겁니다.
뭐 버려야 돼. 많이 배우죠. <laughs>
진짜 씨감자에 10개가
이리 오세요. 양파밭으로 오세요. 양파.
요 속에 뭐가 있어요?
양파가 계시는데요.
양파가 계십니까?
<laughs> 근데
농장 주인님요. 이거 그 농약 합니까?
나는 여기 전부 저 농약 안 하고 하는 겁니다. 모든 농사는 친환경이에요. 그러니까 오만 데 가서 뜯고 있어요.
굵게.
이 하나 질문이 있습니다.
와, 와. 우와.
이거 한 개 심으면 한 개만 납니까?
신봤다.
한 개밖에 안 납니다.
아, 그렇습니까?
양파는 한 개.
아까 감자는 주렁주렁 한 몇 개가 달렸던데.
편 중에 제일 큰 놈이야. 똥도 잘 치네. 두 개 붙잡고 쌍둥이라고 뻥치고.
지금 이거는 매실이 녹색인데 좀 있으면은 매실이 누렇게 익어요. 그러면 이거는 청매실이 아니고 홍매실이기 때문에 엑기스 담으면 엑기스가 정말 맛있고 많이 나옵니다. 청매실은 주로 장아찌를 많이 담는데 이 홍매실은 엑기스를 많이 담죠.
이 먹어봐도 될까요?
엄청 십니다.
그냥 먹으면 싱거워.
하나 먹어.
네, 시.
딸 때 지금처럼
그 약이에요, 약.
노랗게 익어야지.
네, 먹으면 약.
조 여사.
네.
<laughs> 한 번만 먹어봐.
저는 건강이 좋아도 안 먹습니다.
여기 호박 하나만.
이거는 씨를 뿌렸을까요?
매실 따고 싶은데.
모종을 했을까요?
장아찌를 많이 담는데
이것도 실뿌렸네.
이 상추.
나무 보니까 됐네.
요거는 아까 같이 섞은 거 아닙니다. 예, 이파리만 밑에서부터 이파리만 따줘서 공간이 나올 수 있게끔.
또
그렇게, 아니, 상추를 그렇게 딴 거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상추는 얘들이 영양분을 계속 빨아먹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뜯었죠.
그래서 어떻게 따느냐면은 보세요.
밑으로.
내리면 깔끔하게.
아.
그럼 이게 자꾸 커 올라가거든.
그런 것이 하나도 없게끔 깔끔하게.
이게 이렇게 커 올라가.
이런 식으로 따게 되면은 이파리 따게 되면 깔끔하게.
밑으로
예.
그러면 이게 또 커 올라가거든.
또 다시 제끼.
예. 뿌리 안 흔들리게.
안 흔들리게.
예.
이렇게.
그렇게 힘 안 줘도 됩니다.
아.
여기 보세요. 달팽이
와, 달팽이.
얘들이 상추를 다 뜯어 먹습니다.
어머, 그렇군요.
예.
어머.
이게 농약을 하면은 얘들이 없는데 농약을 안 하기 때문에 얘들이 있습니다.
나 오늘 처음, 와.
이거 깨끗한 데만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농약을 하면은 얘들이 없어요.
아.
아니 둘이 얄콩달콩 뭐 하냐고.
이 좋아.
<laughs>
부회장하고 배영영 각시하고 둘이 뭐 하냐고 물어봤어.
아이고.
너희들 둘이 뭐 하냐고.
상추도 사랑을 줘야듯이 우리 호정회 회원님도 사랑을 줘야 됩니다.
아 그래요?
맞습니다.
그래야 우리 회원님들이 튼튼하지.
여봐라 수선아. 이 진.
회원 여러분, 이제 배고프죠?
와.
네.
네.
예, 이제 상추하고 여러 가지 거 씻어가지고
어머머. 아니 그거는 딴 데다 뭐.
이건 아니야?
맛있게 점심 먹읍시다.
네.
백숙하고 삼겹살하고 같이 쌈 싸 먹읍시다.
전사님
예,
네.
예, 갑시다.
알겠습니다. 자, 식사하러 갑시다.
네.
자, 식사하러 갑시다.
우리 김치 담아서 먹을 건데요.
아, 김치 담아 먹을
김치. 김치 담아 먹으면 그리 맛있대 이게. 건강에도 좋고.
상추 김치 담을 줄 알아요?
상추 김치 모르는데 조말숙 언니가 가르쳐줬어요.
혹시 시장에 가서 팔라 그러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찌 알았을까?
아니, 이 좋은 것을 팔아요.
우리 부전시장에 우리 옆집인데. 하나 먹어보라 이거. 원부신 해가면서 일해야지.
아, 오늘 호정에 이 모든 걸 준비하시느라고 방강원 회장님, 문덕기 총무님, 배영은 재무님 수고 많이 하셨고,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고 작년에도 우리한테 큰 보탬이 되어 주신 고향은 여수 출신이고요. 이 국화원 원장님이십니다. 이 농장주 장일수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장일수입니다. 작년에 보고 또 이렇게 뵙게 돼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제 우리 호정회 회원님들 날씨도 더운데 고생이 많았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예, 또 음식을 푸짐하니 준비하는 분들이 고생을 하셨지만은 해놨으니까 맛있게 먹기 바랍니다. 예, 또 즐거운 마음으로 또 끝맺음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또 우리 부회장님, 양동채 부회장님 한 말씀 하고 끝내는 걸로 하죠.
감사합니다.
예.
맥주?
네, 그래.
응.
아까 다
다
오늘
소개했으니까.
했을게.
여러분들 아까 상추 뜯기 체험들 하셨는데 어땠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그 많은 것도 많이 배웠죠.
네.
네.
모르고 있던 게 많았죠.
네.
예. 그리고 상추 뜯는 거, 모종하는 거, 예. 그리고 상추 이렇게 섞는 거. 아까 감자도 캤는데 감자가 얼마나 컸어요?
제 주먹보다 컸어요.
주먹?
네, 주먹보다 컸어요.
주먹 10배는 되겠던데요.
내
<laughs>
뭔 소리고
머리만 한 것 같던데. 내
예.
승선이 얼굴만 했다.
머리만 한 것 같던데. <laughs>
그리고 고구마 심기도 하셨고 오늘
<laughs>
네.
그 오늘 하루 답답한 도시 생활에서 하루 도시 농부에 하시면서 오늘 즐거운 힐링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 아마 미비한 점이 좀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계기로 삼아서 또 내년 또 이런 촬영이 있다면 더 열심히 하고, 또 우리 옆에서 이제 우리 장일수 사장님이 늘 도와주시니까 저 역시도 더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오늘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자,
네, 감사히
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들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거 바꿀래요?
또 할까요?
네, 좋아요.
그럼 다음 주에 또 옵시다. 예.
다음 주 아니고 이제 가을에 좀 시원할 때 옵시다.
시원할 때.
네.
여기는 3일에 한 번씩 와야 돼요.
아, 그러면 더욱더 좋겠지만은.
도시 농부는 이런 채소들은 3일에 한 번씩 와서 관심 가져줘야 돼요.
나는 그 고구마 순 딸 때 와야겠다.
고구마 순?
응.
그러면은 그때 연락드릴게요.